이렇게. 하위 먹시미 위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불을 켜고, 너무 배고파서 일단 먹을게요. 짠! 딸기 케이크! 역시 크리스마스 하면 딸기 케이크. 크림 짱 많아. 딸기 케이크의 정석적인 맛? 내일 남원에 가거든요. 오랜만에 2년 만인가? 세 달살이 하고 처음 가는 거니까 조금 이르게 크리스마스 준비를 시작했어요. 딸기.
딸기 엄청 커요.
맛있다. 아, 올해는 딸기 슈를 먹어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크기가 딱 혼자 먹기 좋은 사이즈여서 부담 없이 먹을 수도 있고. 아, 한 조각은 단면 보여드리려고 미리 빼놨거든요. 이거 먹고 배 안 차면 먹어야지.
아, 너무 배고팠어요. 진짜. 기절 직전?
그래서 일단 이거 먹고 단 거 먹었으니까 짭짤한 그 배달 음식도 좀 하나 시켜 먹으려고요. 요즘 입이 엄청 서럽어요. 딸기잼도 발려있나 본데? 아닌가? 이게 딸기... 그냥 딸기 올려놔서 생긴 자국이고 진짜 딱 재료가 시트빵이랑 생크림, 딸기 끝! 진짜 이 세 개만 있어서 진짜 군더더기 없고 딸기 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셔야 할. 아, 정신이 좀 차려진다. 올해 첫 딸기예요, 저 이거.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쩐지 엊그제 마트 근처에서 딸기 엄청 팔고 있더라고요.
주말에는 댄스 수업을 2시간 연속해서 듣는데 그냥 3주 만에 다녔더니 <laughs> 정신이 안 차려지네. 너무 힘들어. 또 다음 크리스마스 음식은 또 어떤 걸 먹을지 생각해보기 전에 배달음식 뭐 시키지? 역시 치킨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단 거 먹으니까 짠 게 너무 먹고 싶어. 드립커피 cheers. 너무 정신없이 먹어서 지금 10분도 안 됐어요. 와, 배부른 건 아닌데 치킨이 갑자기 먹고 싶어져서 치킨을 빨리 시키러 가야겠습니다. 빠위! 잘 먹었습니다. 빵! 먹시미의 쫌쫌따리 장바구니. 이마트에 다녀왔습니다. 짠! 맛있겠죠? 양념치킨 2,000원인가 3,000원 할인해서 10,000원 정도에 샀고요. 지금 바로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오늘 같이 먹을 거. 쭈꾸미 와인 초식자 전용. 이거 제가 코코밥인가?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노브랜드에서 팔길래 요거랑 우유 별로 안 좋아하니까 조금만 이렇게 사왔고, 카이마 크림이라고 50% 할인하고 있길래 마침 사왔습니다. 하위! 이거 세팅 다 해놓고 날계란 하나를 깨트려가지고 수습하고 왔어요. 식은 거 아니야? 빨리 먹자. 예! 먼저 요거는 제가 진짜 많이 사 먹은 오뚜기 그 갈릭 어쩌고 치즈 크러스트 어쩌고예요. 요즘에는 그냥 이거 한 판 구워서 통째로 들고 먹어요. 이게 핵심이야. 이렇게 이 크러스트가 체다인 게 특징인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 치즈. 그리고 푸른 게 고르곤졸라. 이 상한 맛 너무 좋아요. <laughs> 이렇게 갈릭도 올라가 있고요. 진짜 딱 내가 좋아하는 것만 들어갔는데 깔끔하고 이렇게 가성비가 진짜 좋은데 맛은 또 너무 그 이상이어서 몇 번 사 먹은 거지? 이거 얼마 전에도 이거 한 판 또 혼자 다 먹었거든요?
아무래도 크리스마스랑 페퍼로니나 콤비네이션이랑 좀 이렇게 빨간빨간한 것이 어울리겠지만 그런 거는 이거나 여기서 채우면 되니까 먼저 와인부터 가져올게요, 다시. 그 다음에 치킨! 이거 원두 진미 양념치킨? 아, 식은 것 같아. 다리부터 약간 DIY처럼 제가 직접 치킨을 튀겨가지고 양념을 발라먹는 그런 느낌? 와우, 와우. 왜 내가 직접 만들어 먹는 그런 느낌의 맛이 나지? 집 치킨? 약간 1세대 치킨 맛이에요. 1세대 양념치킨. 이렇게. 일단 사람들은 크리스마스에 뭐 드실 거예요? 양꼬치? 양념치킨? 저 양념치킨. 그냥 빨개서 크리스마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 제가 이번 주에 너무 닭강정을 연속해서 너무 많이 먹었거든요. 아, 뼈 역시 발골한 재미가 있어. 이거 양념을 찍어 먹을까? 요렇게. 이게 바로 치킨이랑 피자를 같이 먹는 이유지. 크리스마스 음식 생각하니까 또 그 페퍼로니 피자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치킨은 뭐 훈제 치킨? 어떻게든 크리스마스랑 연관지어서 이렇게 세팅해봤어요. <laughs> 그냥 먹고 싶은 거 골랐어요. 그리고 치킨은 치킨집에서 시켜 먹는 게 너무 비교가 안 되고 닭강정은 냉동 괜찮은데 그 F에 덜 돌린 건지 뭔가 바삭함에 아쉬움이 남습니다. 퍽퍽살 당첨. 이것도 먹어볼까요? 뭔 치즈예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무슨 브리치즈? 와, 안에가 약간 해시브라운 마냥. 응? 아, 이거 감자 그거다. 해시브라운에 브리치즈 약간 섞인 이제 그런 건데 까먹었어요. 맞다, 이거 감자였다. 좀 그 완전 꼬릿꼬릿한 고르곤졸라랑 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오, 약간 마트에서 사온 걸로 이렇게 의도치 않게 한 장 먹으니까 자취생의 크리스마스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해시 브라운은 사실 저는 비추합니다. 오, 손 떨리는 것 봐. 춤을 너무 열심히 추고 가서 저 이마트에서 샀거든요. 무려 2개 팩이나 샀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약간 겉이 바삭하고 기름기름한 그런 해시 브라운 엄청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아무리 눌러도 바삭해지지가 않고 굉장히 퐁당퐁당하고 보드랍고 이런 식감 좋아하시면 추천이지만 건강한 맛. 맛있게 돼요. 감자여서. 감자는 맛있어. 아, 좋다. 오늘 토요일이라서 좋고 내일 친한 언니들이랑 호캉스 하는 날이라서 좋고. 와인은 요걸로 사왔습니다. 짠 조그만하죠? 딱 한 입거리예요. 소식자 전용이잖아, 딱 봐도. 그쵸? 그냥 이렇게 병나발 불어야 될 수준이지만 교양 있게. 아, 제가 와인을 너무 좋아해서 절주하려고 이거 조그만 거 사왔어요. 와, 오, 모스카토 남아프리카 거네. 맛있다. 달달하고 약간 향기로워요. 꽃향? 과일 단 게 아니라 진짜 꽃 맛이 나요. 끝이라네 이게. <laughs> 절주해야지. 나머지 TV 보면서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
빵.
귀여워. 하위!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저는 연차를 <laughs> 내고 집에서 쉬고 있고요. 진짜 눈 뜨자마자 바로 앉았어요, 이거 먹으려고. 자, 오늘의 먹을 템은 윈터 쇼콜라 프렌즈 케이크예요. 컵케이크. 먹어보라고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먼저 이거 눈사람부터. 귀여워! <laughs> 옷을 벗겨보면 이렇게 잠깐 손을 들고 먹을게요. 어? 안에 초콜릿이 엄청 많이 박혀있나봐요. 여기 안에. 엄청 씹혀.
제 치아 자국. 미안, 눈사람. 아이스크림처럼 먹고 싶어서 살짝 올려놨어요. 그래서 크림치즈가 지금 완전 아이스크림 같아요. 아, 여기 있네. 초콜릿 박혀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이 평범한 컵케이크가 아니고 달아.
너무 달아지. 아.
아래 컵케이크들은 다 똑같은 그거겠죠? 위에 있는 애만 이렇게 먹어보면은 초록 색깔. 완전 버터버터. 다음으로 기대 중인 짠! 초코, 쇼콜라, 가나 쇼콜라. 아니, 제가 그 컵케이크 카스테라? 별로 안 달아가지고 그렇게 엄청 선호하는 친구들은 아닌데 얘는 안에 초콜릿이 엄청 많이 박혀있어서 굉장히 달아요. 짠! 귀여워. <laughs> 얼마나 달까? 와! 우와, 이 안에 초콜릿이 아주 꾸준히 성실하게 씹히고 있고요. <laughs> 완전 달아.
We never cry.
Queen never cry. 이거 그냥 초콜릿 그 자체. 그냥 이 전체가 초콜릿이다.
약간 달아서 초콜릿.
지금 올려놨더니 그냥 그거 얹어 먹는 맛이거든요. 아, 짱 달아. 안 되겠다. 버터 한 입. 얘는 못 먹는 애예요. 와, 초코 계속 씹혀. 이 안에 이 컵케이크 자체가 엄청 달달구리해서 이거 적다고 함부로 보면 안 돼요. 여기 여기 낭땅팡. <laughs> 맛있다. 커피 가져올게요, 커피. 짜자자자자자. 이거는 진짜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 드셔야 돼요. 당 못 드시는 분들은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단도 못 먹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달아. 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내린 드립커피. 내가 바로 내렸지.
하윙! 댄스학원 갔다 왔고요. 지금 대방어를 시켜놨는데 15분 뒤 온다고 해가지고 기다리면서 짠! 과자집 만들기? 이거 이케아에서 언니가 사다 준 거? 분하면 그 향기가 나요. 그 비스코티? 아무튼 아시죠? 이렇게 생겼고 하나 먹어봐야겠지? 조그만 거 하나 먹어볼게요. 생강 맛이 아주 많이 나는군요. 암튼 커피 마시면서 15분 만에 호다닥 과자집 만들어 볼게요. 내 집 마련의 꿈 아자아자. 이렇게가 한 세트인 것 같아요. 먼저 이 하얀색이 예쁘니까 이걸로, 그다음에 상대적으로 안 예쁜 초코로 붙여주는 거죠. <laughs> 흘러서 하트가 사라졌어요. 아니, 이럴 거면 장갑을 왜 낀 거야? 오, 놀랍게도 아주 정석대로 만들고 있어요. <laughs> 맛있어. 아니, 이게 되는 게 이상한 것 같아요. 잘 안 맞아요. 응? 된다. 됐다. 되긴 돼요. 오, 오. 하나 완성. 근데 부실공사로 인하여 무너지기 일보 직전. 아, 근데 뭔가 엉성해요. 이게 그냥 먹어버려야겠다. <laughs> 과자집 만들기가 아니라 그냥
초코실 이렇게 도배를 해가지고.
다 먹어버려야겠어요.
아니, 이게 생강 맛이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그냥 먹으면 먹을 수가 없어요. 그 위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벌써 굳었어요. 잠깐만, 너무 그래요. 추가 추가. <laughs> 부실공사에 빨리 포기할 줄 아는 어른이니까 대방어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빵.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말해 말해요. 말해 말해. 하위 세탁기 돌려놓고 앉았습니다. 맛있겠다. 짠! 이거는 이웃집 통통이의 피스타치오 슈톨렌이고요. 올 연말에 특히 이런 핫플 그런 곳들에서 이렇게 선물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따뜻하게 연말을 보내고 있어요. 제가 다 찍지 못했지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맛있겠다. 식감 너무 좋아, 피스타치오. 견과류가 진짜 많이 씹혀서 식감 장난 아니에요. 그다음에 여기 마지팸. 많이 달라요, 일반 슈톨렌이랑. 와, 유니크하다 약간. 쫀득쫀득해요. 뭔가 슈톨렌이 아니라 되게 막, 응? 아, 제일 신기해요. 맛있어. 지금 몇 시냐면 <laughs> 아침이에요, 아침. 오늘 6시 15분? 그때 눈이 너무 빨리 떠져가지고. 와, 견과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드세요. 그냥 한 입 한 입에 견과류가 한 1억 개씩 씹혀요. 막 와글와글 와글와글 와글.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뱅슈도 그렇고 연말 그런 음식들에 계피, 생강 약간 요런 게 들어간 게 진짜 많네요, 음식에. 제가 그 두 가지를 잘 못 먹거든요. 이게 딱 첫 입에는 그 맛이 확 났는데 먹다 보니까 견과류에 다 묻혀요. 한 입만 더. 슈톨렌 보관법을 아시나요? 먹을 만치 빼고 그리고 나머지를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랩핑하면 끝. 견과류가 많은 만큼 이렇게 떨어지는 <laughs> 난장판 친구들은 감안을 해주셔야 되고, 오랜만에 유튜브 스튜디오로 깔았거든요. 한 달 동안 유튜브를 안 했는데 유튜브 안 하는 동안에 댓글창도 진짜 엄청 오랫동안 못 봐가지고 이거 콜라 맛이랑 복숭아 맛 먹으면서 댓글 읽기 해볼게요. 올해 마지막 댓글 읽기가 되겠네요. 제가 많이 하진 않았지만 읽어볼게요.
댄스 타임 때 노래 어떤 건가요? 이거 뭐지? 베이비몬스터 노래였던 것 같은데 댄스 이야기 나온 타이밍에 댄스 영상을 강제로 보고 가셔야 합니다. 저 댄스하고 두고 <laughs> 다니거든요? 두고 다니면서 되게 정신적으로 치유도 많이 되고 당당하게 취미라고 할 수 있는 걸 찾아가지고 하루 종일 춤 생각밖에 없거든요.
Anytime you want focus on 뭘 물어봐, yeah, I take it girls, yeah, babe.
이나님 찾으려고 엄청 힘들었어요. 그 사이 직장인 되셨고요. 축하해요. <laughs> 가족끼리 연말마다 이렇게 한 해를 회고하고 계획 세우고 하는데 올해 가장 뭔가 많은 일이 있었더라고요. 팔자에도 없는 취업을 하게 돼서 내년에 이사 계획도 세우고 돈도 열심히 모으고 투잡이라는 것도 해보고 그만큼 영상을 많이 못 올려서 구독자 선생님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laughs> 계시지만 이렇게 다시 돌아오셨으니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올라오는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괌은 잘 다녀오셨나요? 신혼여행에서 뵙게 돼서 반가웠어요. 지난번에 동해 묵호역 앞에서 만났던 구독자예요. 실물이 역시 예쁘세요. 뻥치지 마세요. 쌩얼이었단 말이에요. 제 생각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굉장히 영상빨을 잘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끔 밖에서 이렇게 자연인으로 다니다가 독자선생님 만나면 반가운데 지금 이 행색이 어떤지 알아서 반가운 마음과 다르게 이렇게 낯가리게 되는 그런 거 아시죠? 아는 척 많이 해주세요. 혹시 죄송하지만 키가 몇이신가요? 저 키 163입니다. 끝! 피치 시작! 7개월 만에 연차요? 진짜 대단하세요. 열 몇 개 연차를 한 번에 소진하느라 이번 달에만 한 5개? 응. 그래서 내년이 두려워요. 연차를 좀 적당히 아끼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아, 주 5일을 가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일하는 곳이 여수원이 뉴욕 같이 가신 분도 회사 같던데요. 휴. 정말 정확하게 잘못 집으셔서 다행이었지만 제가 사는 곳이나 뭐 회사, 제 신상에 대한 추측은 물어보셔도 답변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음속으로만 추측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다가 진짜 정답이 나올까봐 가슴이 철렁하다니까요. 근데 다쿠님 왜 다쿤이라고 부르게 됐던 거였죠? 제 남자친구 다쿤이가 이제 영상 종종 나오잖아요. 뭔 뜻이냐면 닥스훈투의 줄임말이에요. 이름에 훈이 들어가서 다쿤인 줄 많이 아시던데 신체 비율이 다리 길이에 비해서 이렇게 허리가 좀 길고 좀 이래가지고 군대에서 별명이었대요. 닥스훈투.
언니 노란색이 좀 잘 어울리시는데 퍼스널 컬러 어떻게 되시나요? Cutie, sexy, rich. 저 여름 쿨? 한국인들 많이 나온다는 그것이 나왔는데 거부하고 있어요. 먹시미 꽤 오랜 구독자로서 뭔가 영상이 마음이 편안해지면 짱 좋아요. 아니 정말 신기한 게 구독자 수가 점점 이렇게 줄고 있는데 조회수는 또 이렇게 <laughs> 유지가 된다는 게 그만큼 저를 오래 보는 구독자분들이 계속 저를 봐주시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끔씩 유도방구인 걸 잊고 현상에 치여서 살지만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핸드폰 배경화면 뭐예요? 너무 귀여워요. 요거를 말씀하시는 건가? 요거? 인스타그램 연유쌤 짤입니다. 인스타툰 진짜 엄청 많은 것들을 봐요. 만화 이런 거 좋아해서 먹시민이랑 나도님이랑 콜라보 했으면 좋겠어요. 기원을 진짜? <gasps> 좋아요가 왜 이렇게 많아요? 콜라보는 보통은 이렇게 어느 정도 비슷한 서로가 서로에게 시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나도님에 비하면 굉장한 귀염뽀짝한 유튜버이기 때문에 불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저도 하면 좋겠네요. 춘천 갈 때 입은 청 원피스 정보 궁금해요. 청 원피스 정보 요것입니다. 짠! 제가 교복처럼 입는 미니 원피스가 딱 두 개 있는데 베이지 컬러랑 요 청 원피스 이렇게 해요. 언니 이러다 70kg라고 지금 바뀌는 거 아니야? 몸무게 제목에 쓸 때마다 항상 몸무게를 재고 쓰는 거거든요. 아, 지금 한번 몇 킬로인지 봐야겠다. 7은 안 돼! 5? 68kg예요. 1kg 빠졌다! <laughs> 마지막 댓글. 완전 옛날 영상부터 연속으로 달아주신 독자 선생님이 계셔서 지금 제 영상 정주행 중이신가 봐요. 먹심님의 매력을 알아버렸다. 5단계 지락실 문땅원 시청. 취향이 참 한결같아요. 요즘엔 또 뭐 보냐면 유튜브 뭐 보지 요즘에? 나 요즘 뭐 보냐? 회사 다니고 나서부터는 좀 뇌에 힘주는 그런 느낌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laughs> 점점 생각을 안 하게 돼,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사귀게 된다 할까? 책도 안 읽고 쇼포만 보고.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알자. 요즘에 춤 말고 그렇게 막 관심 있는 게 없어가지고 춤 연습한다고 케이팝 직캠 진짜 많이 보고 뭔가 연말 되니까 그동안 뭐 하며 살았나 자꾸 생각하게 되네요. 춤 말고 떠오르는 게 없어요. 릴스 만들기 연습해보려고 요즘에 인스타에 여행 릴스를 올리고 있고요. 두 개밖에 안 올렸지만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생각이 항상 많은데 진짜 하고 있는 거는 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내년부터 부지런하게 살아서 영상도 많이 올리고 독자 선생님들 도망치시지 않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이거는 애사비예요, 애사비. 아! 오! 멍청이다! 탄산수를 안 부었어요. 아, 그니까. 아우, 돌아오는 마지막 날에는 제가 또 연차를 써가지고 대전에 딸기시루 사러 갈 계획이고, 먹시미 영상 잘 봐주실 건지 약속해주시고 가시면 저도 연말을 잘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배부르고 행복한 2024년 되세요. 바이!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이 영상이 특히 노즘이셨어도 좋아요와 댓글 꼭꼭꼭 달아주시고요. 가끔씩 오래 봐요. 바이!